안녕하세요, 홍버즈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늦잠을 잤습니다. 늦잠 자가지고 지금 오후 세 시인데 이제 일어났어요. 아우, 정신을 좀 차려야 돼 진짜. 아무튼 그 좀 찍을 건 없고 오늘 일요일을 제가 어떻게 보내는지 좀 카메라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어딜 가냐, 헬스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홍버즈의 에마 일 호. 누가 네가 나보다 더 잘 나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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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 빰바라빠빠빠빠빠빠빠빠. 요즘 운동 전에 요거 좀 상남자는 물에 안 타서 먹어요. 오늘은 어깨 운동 할 거거든요. 어깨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으로 오에이치피 overhead press를 사에서 오 세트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어깨 운동이에요. 자, 이제 덤벨 shoulder press 사 세트 하겠습니다. 진짜 하기 싫어요. 우와. 다음 세 번째 종목은 본인이 좀 잘 맞는 shoulder press machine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네 세트 조져주면 됩니다. 짠! 저는 어깨 운동 마무리했습니다. 잘 됐죠, 어깨 운동? 어깨 개 좋아 보이는데? 아, 맞다. 그리고 영상엔 없는데 side lateral raise 무조건 사 세트 마무리 해주셔야 됩니다. 무조건. 저는 동네 마트에 왔습니다. 집에 뭐 살 게 좀 있어가지고 동네 마트에 한 번씩 오거든요. 근데 확실히 제가 이사 오고 나서 이런 동네 마트랑 너무 정겨운 거 있잖아요. 동네가 너무 정겨워요. 그래서 웬만하면 요즘 배민 비마트 시켜 먹고 하잖아요. 근데 집 앞에 이런 동네 대형마트가 있으니까 확실히 좀 좋긴 하다. 가격도 싸고. 일단은 계란, 특란. 계란이 좀 가격이 많이 내려갔네. 계란을 유통기한을 봐야 돼. 십이월 십일까지. 이거를 하나 get. 또 뭐 사지? 계란하고 카레도 하나 살까? 약간 매운맛. 요거 두 개를 사겠습니다.
담고. 살 게 없네. 계란 말고 좀 살 게 없는데. 어? 호떡 믹스 있는데? 대박. 이거 어릴 때 많이 해먹었는데. 요거 하나 해볼까? 이거 제 추억인데? 초등학교 한 사 학년 때 이후로 만들어 본 적 없는 것 같은데 요거 만들어 볼까? 재밌겠는데. 요거를 하나 get 해보겠습니다. 이게 또 겨울이니까 이 호떡 믹스 나쁘지 않아. 한 번쯤은 만들어 볼만해. 음. 그리고 우유를 한번 사보겠습니다. 우유. 저지방 우유 없나? 저지방, 저지방, 저지방. 아니다, 뭔 저지방이. 요거, 요 우유를, 우유 하나 get. 저는 이제 씻고 나왔고 찹쌀 호떡 믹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자 보자. 일단은 준비물은 요거 우유, 그리고 식용유 끝. 그래서 여기 원래 그 뭐지? 반죽 그릇에 온도를 맞춘 따뜻한 물 백팔십 밀리리터가 필요한데 우유로 하면 더 맛있다고 해가지고 요거 우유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자, 보시면은 어디 있노? 저울, 저울이 있습니다. 그래서 백팔십 밀리리터, 자, 컵에 백팔십 밀리리터 영 점 맞추고, 여기서 중요한 게 이 따뜻한 물로 해라 해가지고 살짝 데워야 될 것 같아. 백팔십. 요거를 데워줍니다. 이스트를 넣은 주, 후 주걱으로 골고루 저어주세요. 자, 여기 반죽 그릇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뭐 없네. 두 개밖에, 세 개, 아, 세 개 있네. 이건 잼, 잼 믹스는, 잼 믹스는 여기 담아줄게요. 음, 그 시나몬 향이 좀 난다. 한번 먹어볼까? 존맛인데 이거. 이거만 먹어도 개맛있는데. 먹고, 자, 요거는 밖에 빼놓고 우유를 이렇게 데워왔거든요. 연기가 나네. 음, 우유를 이렇게 데워가지고 여기 넣어줍니다. 하고, 자, 호떡 이스트를 먼저 넣어야 했어. 이스트. 이스트가 이렇게 있거든요. 이스, 이스트가 약간 그거 아닌가? 그 약간 반죽 부푸르게 해주는 거. 뭐 그런 거일 텐데, 이스트가. 이 이스트라고 있는데 그 방콕에 노스 이스트라고 거기 진짜 맛있어요. 거기 한번 꼭 가보세요. 방콕에. 이렇게 저어주고. 그냥 좀 약간 비위생적일 수 있는데 좀 약간 그 대충 하겠습니다. 대충. 음식은 맛이기 때문에 하고, 여기에 이제 호떡용 프리믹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어줘. 생각보다 쉬운데 생각보다 별거 없는데 살짝 힘들어가지고 손으로 그냥 하겠습니다. 손으로 할 때는 요 기름, 참기름, 아 참기름이 식용유, 식용유 손에 이렇게 발라가지고 이렇게 반죽을 해주면 돼요. 이 반죽이 생명이다. 어, 힘줄 장난 아닌데 생각보다 어, 손에 잘 달라붙는데. 그러면은 또 식용유를 한 번 더 발라줍니다. 이게 한 십 분간 해라고 하던데 요즘 호떡은 얼마지? 호떡 한 개 한 천 원 하려나? 천 원? 호떡은 하나에 천 원 받아도 돼. 와, 이거 힘드네. 십 분 동안 할 필요 없고 한 이 분만 하면 될 것 같긴 해. 아, 반죽이 잘 됐죠? 와, 안 떨어진다.
어떡하지? 큰일 났는데. 손에 묻은 것만 해도 한 호떡 두 개는 나오겠다. 손에 엄청 많이 묻었죠. 식용유로 해도 이렇게 묻네. 반죽 같은 거 이렇게 손에 안 묻게 하려면 방법이 있나요? 무볼까? 음, 짭짤한데? 소금이 들어간 건가? 오! 개잘 되는데? 그래, 반죽은 이렇게 쳐대야 된다니까. 이렇게 반죽이 마무리됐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요거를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이 잼, 잼이랑 그 가루, 가루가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 여기는 이제 완성품을 놓을 거기 때문에 여기도 한 바퀴 좀 둘러줘. 이렇게 대충, 대충 해줍니다. 반죽을, 아, 얼마큼 떼야 되지? 이만큼 너무 작나? 한 이만큼? 이만큼 떼가지고 동글동글동글하게 만들어가지고 쳐대, 이렇게 쳐대가지고, 쳐댈 때, 자, 이렇게 드립을 또 가슴, 가슴으로, 가슴으로 한번 해주고, 자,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펴줍니다. 여기서 중요하다. 이 정도 넣으면 되나? 난 좀 많이 먹고 싶은데. 좀 많이 넣으면 옆으로 터질라나? 망, 망한 것 같은데? 좀 많다. 덜어내고, 아, 그냥 대충 할게요. 이렇게 만두, 만두처럼 오므려 줍니다. 힘든데 이거. 만두처럼. 맞겠지? 이렇게 하는 거. 그래서 여기 좀 흔적을 좀 없애줘야 될 것 같아. 어? 됐다. 딤섬인데? 딤섬? 맞죠? 딱 놔주고, 자, 두 번째. 이렇게. 꼭지를 이렇게 돌리면 돼요. 꼭지를. 이 꼭지를 돌리는 게 아니라 이 꼭지를. 죄송합니다. 두 번째도 예쁘게. 자, 이렇게 작게 나와야 된다니까. 이거 너무 크다. 한 네 개까지만 만들어 볼게요. 네 개 완성. 자, 했고, 자, 이렇게 완성한 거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 어? 나 그게 없는데, 이거 찍는 거. 찍는 거 없는데 어떡하지? 찍는 거. 그럴 때는 이 남자, 이 상남자들은, 테토남들은 손으로 눌러라. 살짝만 눌러줄게요. 살짝씩만. 조금만 더 기다려줄게요. 조금만 더. 여러분들 그 뒤집개랑 이거 꼭 이거 주걱이든 뭐든 좀 누르세요. 저는 또 테토남이기 때문에 좀 보여주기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살짝 이렇게 눌러주고. 근데 실제로 호떡 마스터 아줌마들 있거든요. 마스터. 시장통에 가면 호떡 마스터라고 해요. 마스터. 거의 호떡계의 이제 다이아. 호떡계의 다이아 아줌마들인데 그 아줌마들은 손으로 합니다. 진짜로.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 주겠습니다. 아, 너무 뜨거워가지고 안 되겠다. 이걸 사용할게요, 이거. 오케이, 오, 나오는데? 모양? 잘, 잘하고 있는데, 지금? 오, 여러분, 모양 나오죠? 됐어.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어요. 아주 잘 되는데? 예쁜 그릇에, 자, 이렇게 담아 옮길게요. 완성. 자, 여러분, 완성되었습니다. 보이시죠? 짠. 오씨. 어? 아씨. 물에, 요거 물에 들어가가지고, 싱크대에 들어가서 이건 버릴게요. 버리고, 자, 세 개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자, 그럼 호떡을 한번 먹어볼게요. 호떡 냄새가 난다. 맛있겠는데? 음, 개존맛인데? 미쳤다. 우유.
진짜 맛 없을 줄 알고 맛있는 척이라도 해야 되겠다 했었는데 진짜 맛있어요. 찍어가지고. 음, 맛있다. 근데 웬만하면 집에서 하지 마세요. 네. 일단은 좀 많이 더러워져요. 이 주방이 좀 많이 더러워져. 기름도 많이 쓰고 하니까 기름도 막 여기저기 다 튀고 가루 날리고 해가지고 그냥 사드시는 게 훨씬 나아요. 집에서 뭐를 좀 뭐를 좀 해먹는 거를 좀 컨텐츠로 촬영하면 재밌을 것 같기도 해가지고 좀 추천할 만한 거 디엠이나 댓글로 이거 이거 만들어 먹어보세요. 레시피도 주셔야 돼요. 주시면은 제가 한번 자주 한번 이렇게 만들어 먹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야구 지금 엘지가 우승했잖아요. 개인적인 마음으로 한화가 우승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아쉽긴 하다, 아쉽긴 해. 음. 그나저나 저는 다 필요 없고 롯데가 우승하는 걸 진심으로 보고 싶습니다. 진심으로. 롯데 내년에 우승할 수 있겠지. 노시환을 롯데로 데리고 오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아, 그리고 우리 야구 그만둔 우디들이 되게 많더라고. 운동선수의 길을 초, 중, 고등, 고등학교 그리고 대학교 때까지 운동만 하, 했던 우리 우디들이 연락이 많이 오더라고요, 저한테. 자기가 이때까지 해온 게 운동밖에 없는데 사회에 나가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저도 형님처럼 살고 싶습니다. 뭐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해요. 조언을 좀 해달라고. 자, 쉽게 생각하세요. 운동만 했죠. 한우물 판 거를 한번 실패해봤죠. 근데 그 실패를 해본 거는 정말 대단한 거예요. 왜냐하면 한우물을 판, 판 거잖아. 일단 팠는데 안 된 거를 잘 깨달았잖아. 그러면은 이 성장을 해. 그리고 과감하게 포기할 줄도 알아야 돼요. 과감하게 포기를 못 해가지고 애매하게 지금까지 야구하고 있는 친구들 지금 스물일곱 살인데도 되게 많습니다. 물론 그 열정에 전 한 표를 주고 싶겠지만 가끔은 한 번씩은 내 인생에 이때까지 쌓아온 거를 과감하게 포기해버리는 것도 포기란 없어요. 포기란, 그건 또 포기가 아니야. 말하기 좀 애매한데 그것도 엄청 배우는 거예요. 내가 이만큼 해왔는데 사회에 나가서 못할 게 뭐가 있어요. 운동보다 힘든 거 없습니다. 사회에 나가서. 공부 말고. 그래서 운동한 친구들 되게 고민이 많은데 저는 이렇게 말해요. 야구를 했던 친구들이라면 다시 야구를 하려고 하지 말고 다시 야구판에 들어가려고 하지 마라. 니는 더 큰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뭐든지 사회에 나가서 집 앞에 있는 편의점 알바라도 당장 해라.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거기서 만나는 새로운 사람들, 이때까지 운동한 친구들은 운동하는 친구밖에 없어요. 뭔 말인지 알죠? 그렇기 때문에 뭘 해야 될지 모를 때는 새로운 사람들 많이 만나면서 그런 사람들과 좀 공감대를 형성도 하고 또 술도 먹고 재밌게 놀고 또 그러다가 또 자기한테 맞는 게 또 들어오거든요.
인복도 들어오고, 응? 내가 뭘 잘하는지 찾게 되고, 계속 운동하고 있는 친구들보다 내가 더 사회에 더 일찍 나와서 내가 얘보다 더 많은 경험을 할 수 있다 생각하세요. 그 친구를 또 나중에 응대를 합니다. 그때 그 친구들은 늦은 나이일 수도 있잖아요. 그때 진짜 할 게 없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집 앞에 있는 알바라도 하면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되 좋은 사람들을 가려가면서 만나라. 그런 얘기예요. 뭐 꼰대 같은 얘기지만 뭐든지 사람은 다 재능이 있기 때문에 진짜 생각지도 못한 거에서 내 재능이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을 많이 만나봐야 돼요. 저희 부모님이 항상 얘기했어요. 돈을 쫓아가려 하지 말고 이 사람들을 많이 만나라. 그렇기 때문에 저도 사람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이렇게 홍버즈라는 그런, 홍버즈를 아무것도 아니지만 저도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아무튼 모든 사람들은 소중한 사람이고 경험을 많이 해보는 거 어릴 때 추천드립니다. 끝! 자, 이렇게 호떡을 집에서 만들어 봤는데 맛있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는 여행을 갈 것 같아요. 일본 여행 갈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